자, 이제 출연진 여러분의 얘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최민호 씨부터 차례로 배역 소개 그리고 촬영을 하시면서 뭐 느끼신 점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18에서 오경희 역을 맡은 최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우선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쩌다 18에서 오경희라는 역은 과거에 굉장히 흑역사가 있는 그런 아픔이 있는 의사 선생님 역할이고요. 그리고 그 아픔과 첫사랑을 구하러 다시 고등학교 2학년 18살로 돌아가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촬영하면서 사실 처음 대본을 받았을 때부터 너무나도 풋풋했고 과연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라는 막연한 상상을 하면서 대본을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 상상 속에 그런 결과물이 이렇게 또 오늘 이 자리에서 첫 공개가 되어서 너무나도 설레이고 기쁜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촬영하면서 감독님한테 정말 많은 얘기를 듣고 그리고 대본 안에 숨겨진 감정들, 많은 것들이 숨겨져 있으니까요. 보시면서 그런 감정들을, 많은 감정들을 함께 공감해 주시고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마이크 이유비 씨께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나비 역할을 맡은 이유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한나비라는 인물은 굉장히 미스테리한 걸크러쉬를 뿜뿜 뿜어내는 그런 여고생 역할인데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경희가 그거를 많이 힐링해주는, 네, 그런 <laughs> 가슴 따뜻하고 달콤한 로맨스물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조금 제가 기존에 했던 발랄한 역할들과는 좀 많이 다른 느낌의 캐릭터인데, 그래서 많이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도 되고 찍으면서 굉장히 많이 재밌었어요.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이유비 씨의 매력을 이번 어쩌다 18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이크를 김보미 씨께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이도 역할 맡은 김보미입니다. <laughs> 이도는요, 민호 씨의 누나이자 <laughs> 희찬 씨의 와이프예요. <laughs> 근데 이도는 참 어렸을 때는 되게 천방지축, 말썽꾸러기, 술도 먹고 필름도 끊기고 이런 아이인데 이제 또 결혼을 해서 이제 철이 드는 그런 역할이고요. 뭐 드라마에서는 많은 사건, 사고는 딱 겪지만 그래도 드라마 중간중간에 나오는 그런 웃음 포인트를 담당하고 있으니까요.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희찬 씨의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18에서 <laughs> 어쩌다 18에서 경희의 절친이자 그리고 매형인 장슬기 역할을 맡은 김희찬입니다. 슬기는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잔망스럽고요. 귀여운 면이 있으면서도 미운 짓을 하는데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주변에도 사실 그런 친구들이 한 명씩은 있잖아요. 실수 많이 하지만 지금 너무 귀여워서 계속 데려가고 싶어. 너무 사랑스러워. 약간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슬기도. <laughs> 예, 아무튼 그 포인트에 맞춰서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출을 맡으신 김도영 감독님께 작품에 대한 소개와 또 어쩌다 18의 기획 의도에 대해서 여쭈어보겠습니다. 네.
저 이 드라마는 되게 밝고요, 즐거운데 그 안에 되게 어떤 슬픔이 배어있는 드라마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드라마의 제 기획 의도는 그거였습니다. 남은 자들의 슬픔을 위로해주자. 뭐 이렇게 해서 시작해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잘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첫사랑을 구하러 가자. 그 첫사랑이 되게 많은 어떤 아픔에 있는 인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인물을 구하기 위해서, 그의 슬픔을 위로해주기 위해서 오경이라는 인물이 과거로 돌아가서 그녀를 어떻게든 이렇게 부여잡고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그래서 첫사랑을 구하게 되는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는 사랑, 평생을 갈구하는 사랑. 두 번째는 언제 올지 모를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죽음. 세 번째는 한번 지나가면 다시는 잡을 수 없는 시간. 요 세 가지를 이 드라마에서 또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그 세 가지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즐겁게 봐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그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